안녕하세요. 리비블TV 창업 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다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 뭐 이렇게 창업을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고 회사 때려치고 한번 창업이나 해볼까, 이런 분들 이제 대부분 이제 직장인들이 다 그런 생각을 하고 이제 사실 거 아니야, 그죠? 뭐든지 뭐 남의 떡이 이렇게 커 보이는 건 또 사실이거든. 그래서 직장 다니면은 직장보다는 창업해가지고 자영업 해먹고 사는 게 훨씬 더 배짱 편하고 돈도 더 많이 벌 것 같고 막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뭐 저도 뭐 직장 생활을 뭐 조금은 해봤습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해봤는데 몇 년 해보면서 느꼈었던 것도, 그래서 뭐 저도 이제 이렇게 사업의 길로 들어왔지만, 회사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저 일을 내가 만약에 직접 오다를 받아서 나 혼자 처리한다 그러면 저게 다 내 돈이 될 것 같은 그런 환상에 빠지게 돼. 저도 이제 뭐 온라인 쪽에서 이런 일을 이제 하다 보니까 나 혼자 이거를 하다 보면 훨씬 더 돈을 많이 벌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빠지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저도 뭐 이렇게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지만 그게 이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저야 뭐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온라인 사업이나 이런 게 그렇게 또 치열한 그런 10년 전이나 이럴 때는 그렇게 또 이렇게 지금처럼 포화 상태는 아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냥 제가 운영해 나가는데 밥벌이만큼은 할 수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물론 뭐 그때도 힘든 건 매 한 가지였어요. 근데 지금은 훨씬 더 이제 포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게 경제 상황까지 더 안 좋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뭐 직장인들이 이렇게 쉽게 생각하고 나도 한번 남들처럼 돈 한번 제대로 한번 대박 창업 한번 꿈꿔보자 그러고 나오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도 뭐 이렇게 친구들이나 지인들한테 항상 말하는 거지만 그냥 회사에서 월급 밀리는 회사는 무조건 나와야 된다. 하지만 밀리지 않고 월급 급여가 아주 차곡차곡 따박따박 나오는 회사라면 그것처럼 좋은 회사는 없으니까 그 규모하고는 상관없다. 그러면 다녀라. 끝까지 다녀라. 그 회사에서 내쫓일 때까지 다녀라. 그렇지 않으면 그냥 나오지 마라. 최악의 상황에서 고민해보는 게 사업인 거지, 그렇지 않고 이미 직장 생활로 사회에 첫걸음을 내디뎠다면 그쪽에서 그냥, 물론 뭐 평생 직장이라는 건 없죠, 지금 시대에는. 그렇지만 월급쟁이가 훨씬 낫다라는 얘기를 전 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굉장히 이 자영업이라는 시장을 들어와 보면 정신적으로는 나름대로 편할 수 있겠지만 자기가 모든 것들을 헤쳐나가고 만들고 일을 계획하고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외부에서 봤을 땐 좋아 보이는 거지만, 한편으로는 이렇게 자영업자나 이렇게 사업자들은 직장인들이 훨씬 더 부러워 보이거든요. 적어도 하라는 것만 하면 되잖아, 회사는. <laughs> 근데 이 자영업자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하나서부터 열까지 모든 거, 사소한 물건들까지도 전부 다 이제 사서 써야 되고, 그리고 직장인들은 어떻게 됐던 간에 뭐 연금이라는 것도 강제적으로 다 이렇게, 물론 뭐 나중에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도 이렇게 나름대로 복지 시스템을 누릴 수 있지만, 이런 자영업자들이나 이런 창업해서 하는 사업하는 사람들은 전혀 뭐 그런 것까지 신경 쓸 여력이 없죠. 사업하는 사람들, 자영업하는 사람들 대부분 하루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하루하루 정말 그냥 <laughs> 버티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사업이라는 게 지금 같은 시대에선 더 그렇죠. 예. 지금은 뭐 어떤 대박이 나거나 뭐 어떤 성공을 위해서 사업을 한다는 것보다는 지금 이미 하고 있는 사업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그 사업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한 능력이 있는 거죠. 그렇게 쉽지 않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직장 때려칠 생각 하지 마시고, 직원은 그냥 돈만 받아가면 되지만 사업하는 사람은 월급도 만들어서 줘야 되고, 여러분들 세금도 처리해야 되고, 고객 니즈도 파악해서 고객한테도 만족을 줘야 되고, 하나서부터 열까지 신경 쓸 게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쉬운 생각으로 하지 마셔라. 꼬박꼬박 월급 받아가면서 자신만의 조금은 루즈한 반복된 일상이겠지만 오히려 그 반복된 일상에서 안정화된 삶을 살아가는 게 훨씬 더 직장생활 뭐 그 나름대로의 또 보람도 있는 거니까 거기에서 또 이렇게 찾는 거고, 우리 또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하루하루 또 잘 버텨나가면서 내일보다는 오늘 살아남았다는 이런 기분으로 살아가지만, 결국에는 살아가는 그 버텨가면서 내공이 쌓이기 때문에 그만큼 나중에 자신만의 이제 내공을 가지고 극복할 수 있는 그 힘, 단련된 그런 힘들이 사업하면서 많이 있기 때문에 강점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게 더 맞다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직장을 월급쟁이로 그냥 행복을 거기서 찾아서 그 안에서 희망과 자신 개발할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씩 찾아가면서 즐거움을 느끼면 훨씬 더 좋은 보람된 좀 직장 생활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지. 직장인으로 버텨야지 어떻게 살아남느냐, 이거에 대해서 항상 오래오래 길게 갈 수 있는 방법들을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잘 생각해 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TV 창업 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